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 일 부활 제사 주간 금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현존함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드러내고 다른 이에게 열어 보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를 드러내는 바로 이 순간에 하느님께서는 나를 기다리시며 현존하고 계십니다. 그분께서는 내 가장 가까운 친구보다도 나와 더욱 친밀하기를 바라시기에 언제나 나보다 먼저 드러내십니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그 무렵 하느님께서는 학교 선생님이 학생을 다루듯이 나를 가르치셨다. 라고 이냐시오 성인은 이야기했습니다. 하느님께서 저에게 가르치셔야만 하는 것들이 여전히 있음을 스스로 상기해 봅니다. 그리고 그 가르침을 알아들을 수 있고 그것들이 저를 변화시킬 수 있기를 청해 봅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당신의 기분은 지금 실제로 어떻습니까? 가벼워 홀가분하십니까? 아니면 무겁습니까? 당신은 이 순간 평화롭거나 행복할 수도 있고 혹은 그만큼 불만스럽거나 근심스럽거나 분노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실제 상태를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것이 하느님께서 진정으로 사랑하시는 당신의 모습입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하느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의 집에는 거처할 곳이 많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자리를 마련하러 간다고 말하였겠느냐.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자리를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같이 있게 하겠다. 너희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알고 있다. 그러자 토마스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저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토마스는 우리의 자화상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자기 스스로 확인해 봐야겠다고 생각하면서 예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주님, 당신의 언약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당신을 확실히 믿게 하시고 당신에 의하여 저희 마음의 분심이 사라지도록 해 주십시오. 당신께서 저희와 함께 계심을 명심하게 해 주십시오.
하느님 나라에 우리들의 자리가 준비되었다니 이것은 정말 우리에게 대단한 사건입니다. 그러나 그 자리를 스스로 피하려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저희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가 어떤 자리더라도 거기가 하느님 나라이고 당신과 함께 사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 잠시 묵상합시다. 성경 구절을 읽으면 어떤 마음의 움직임이 일어납니까? 혹시 마음이 메말라 가십니까? 위안이 되거나 새로운 결심이 마음에서 일어납니까? 예수님께서 곁에 앉아 계시다고 상상하고 우리의 마음의 움직임을 솔직하게 나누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